안녕하세요. 드림 라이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의 놀라운 군사 장비와 차량들을 가장 생생하게 소개하는 채널 드림라이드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특별한 주제는 바로 대한민국 육군의 강력한 지원 장비 이천이십육 년형 K two ARV, 즉 K two 장갑 회수 차량입니다. 전투에서 손상된 전차와 장비를 회수하고 전장을 지배하는 숨은 거인의 역할을 하는 이 차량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K two 에이알브이는 잘 알려진 K two 흑표 전차의 차체를 기반으로 제작된 회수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체 현대로템이 설계하고 생산한 이 차량은 K two 흑표와 동일한 수준의 방호력과 기동성을 유지하면서도 전장 환경에서 손상되거나 고장난 전차를 신속하게 구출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는 단순한 보조 장비가 아니라 실제로는 전차 부대의 생존율을 크게 높여주는 핵심 전력입니다. 그 크기와 무게를 살펴보면 K two 에이알브이는 약 오십오 톤 이상의 중량을 자랑하며 강력한 천오백 마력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포장도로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속도를 낼 수 있으며 거친 지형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K two 에이알브이는 최전방에서도 K two 흑표 전차와 동일한 속도로 이동할 수 있어 회수 작전이 지체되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K two 에이알브이의 가장 큰 특징은 강력한 회수 장비들입니다. 차량 후반부에는 대형 유압 크레인이 탑재되어 있어 손상된 전차를 들어 올리거나 장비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성능 윈치 시스템은 최대 칠십 톤에 달하는 전차를 견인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강력한 견인 고리와 보조 장비들이 결합되어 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방호력 또한 K two 에이알브이의 자랑입니다. K two 흑표 전차의 차체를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복합 장갑과 폭발 반응 장갑 이알에이를 적용하여 적의 공격에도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전차 회수 작전은 종종 적의 포화 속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이러한 강력한 방호력은 필수적입니다. 또한 K two 에이알브이에는 첨단 전자 장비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전장 관리 시스템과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최신 통신 장비가 포함되어 있어 지휘부와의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회수 차량은 단순히 장비를 구하는 역할을 넘어 전투 지원과 상황 관리에서도 중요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K two ARV의 단가 가격은 약 구백만 달러, 즉 한화로 약 백이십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일반 전차에 비해 다소 낮지만 그 임무의 중요성을 생각하면 결코 저렴한 금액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수십 대의 K two ARV를 도입하여 최전방 기갑 전력의 안전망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처럼 강력한 회수 차량을 운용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전차 전력은 단순히 공격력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싸울 수 있는 능력이 핵심입니다. 만약 전차 한 대가 손상되었을 때 적에게 버려지거나 파괴된다면 이는 전력 손실일 뿐만 아니라 전장에서의 사기에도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K two ARV가 존재한다면 손상된 전차는 신속하게 회수되어 다시 수리되고 전력은 빠르게 복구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K two ARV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K two ARV는 단순히 대한민국만을 위한 장비가 아닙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히 K two 흑표 전차를 도입하거나 고려 중인 국가들은 이 회수 차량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폴란드와 같은 나라들은 이미 K two 흑표 전차를 대규모로 도입했기 때문에 이와 연계된 K two ARV의 수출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국제적 위상을 더욱 강화시켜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드림 라이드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육군의 숨은 거인 K two ARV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전차 부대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그들의 생존과 전투 지속 능력을 보장하는 든든한 지원군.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 중요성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K two ARV는 대한민국 기갑 전력에 보이지 않는 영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드림 라이드는 세계의 특별한 군사 장비와 차량들을 가장 생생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